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수면연구학회에서 진행하는 수면의 비밀 시간입니다. 부모님들이 또 아니면 본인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가 병을 걸리면 안 되는 병들을 상당히 몇 가지 꼽는 것 같습니다. 신경과 영역에서는 대개 치매, 파킨슨병과 같은 이런 퇴행성 질환들은 나이 들어서도 걸리지 않았으면 하고, 또 그런 이유 때문에 본인이 약간 건망증과 같은 기억력 장애가 있거나 약간 나이 들면서 손을 떠는 일도 가끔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증상이 있으면 파킨슨병인지 치매가 아닐까 해서 걱정을 많이 갖고 오시는 분들 종종 외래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치매와 파킨슨을 걱정하고 우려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직은 우리가 현대의학으로도 치매와 파킨슨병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약제가 아직 개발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매와 파킨슨병을 예방하고 또 치료하거나 진행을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팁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비밀에는 수면이 숨어져 있습니다. 수면은 우리 몸을 정상화시키는 과정이고, 우리 몸을 회복시키고 우리 몸에 잘못되는 문제들을 고쳐주는 시간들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수면이 잘못되면 뇌도 망가지고 신체도 망가진다는 건 그동안 여러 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나이가 들면요, 기본적으로 뇌가 노화가 진행이 됩니다. 이런 노화가 진행이 될 때 제일 먼저 망가지는 부위가 생체 시계가 있는 시상하부입니다. 시상하부는 우리 몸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분비되는 뇌 정중앙에 있는 부위입니다. 여기에는 생체 시계도 존재하고 또 잠을 조절하는 VLPO라고 하는 수면 중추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뇌가 퇴행이 되면 치매와 파킨슨이 아니고요. 그냥 나이가 들면 뇌가 쭈그러들고 말라가는데 이 생체 시계가 존재하는 시상하부가 먼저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나이 들면 호르몬도 좀 문제가 생기는 거고 또 이런 수면의 문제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잠을 조절하는 생체 시계가 나이가 들면 이렇게 쭈그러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신경물질도 적어져요. 이게 정상적인 노인들 환자입니다. 두 번째는 빛이 뇌를 전달돼서 생체 시계가 켜지고 그래서 낮에 깨어있게 되는데, 노인이 되면 백내장, 녹내장, 망막질환이 생기니까 같은 빛을 젊은이하고 같이 쬐더라도 뇌로 전달되는 빛이 적게 전달됩니다. 그러니까 낮에 깨어있게 해주고 자고 깨는 리듬을 조절하는 생체 시계가 쭈그러들고 그거를 자극해주는 자극도 뇌로 빛이 적게 전달되니까 자고 깨는 리듬이 망가지거나 낮에 자꾸 졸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 밤에 못 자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세 번째는 잘 때는 생체시계가 꺼지면서 멜라토닌이 분비가 되는데, 이 10대 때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55세가 되면 절반으로 줄고요. 70세가 되면 3분의 1로 줄게 됩니다. 깨어있게 하는 생체시계 망가졌어요. 잠을 잘 자게 하는 멜라토닌도 적어집니다. 밤낮이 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몸이 피곤해지면 잠을 자게 하는 아데노신이라는 게 뇌에 쌓여서 우리가 졸리고 잠을 자게 하는데요. 이 아데노신이 젊은 사람은 쭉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많이 쌓여지는데 나이 드시면 대사량이 떨어져서 아데노신이 적게 쌓여요. 그러니까 같이 운동을 똑같이 해도 덜 피곤한 겁니다. 나이 드신 분이요. 오늘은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요. 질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잠을 못 자면 또 수면에 장애가 있으면 치매가 일으킨다 라는 얘기가 1년에 한두 번씩 종종 언론에 발표가 되고 연구 자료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김후원 교수님이 정리해 주시겠습니다.
연구에서 보면 수면 시간과 그 다음에 치매 발병률을 가지고 핀란드에서 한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수면 시간이 7시보다 적게 자거나 더 많이 잘 때도 이 발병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높아질수록 치매가 생기는 거죠. 예.
예, 그렇고 그 다음에서도 이거는 이제 미국 연구인데 그 sleep duration하고 발병률하고 보여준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수면 시간이 줄어들수록 또는 너무 많이 잘수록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역학 보고인 셈이지요. 그래서 이런 적정한 수면 시간을 유지하는 것들은 치매 발생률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게 많이 알려진 내용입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에 불면증이 생기거나 우울증이 생기면 치매가 2배에서 4배가, 나이가 들수록 불면증이 생기게 되면 그게 또 오래가 될수록 치매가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2배에서 4배니까 상당한 숫자죠.
그렇죠.
예.
왜 알츠하이머가 생기는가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뇌 안에 이제 아밀로이드란 단백질이 축적이 돼서 그 아밀로이드란 단백질이 뇌에 부정적인 작용을 하고 뇌세포의 수명을 깎아먹기 때문에 알츠하이머의 어떤 인지장애 및 뇌세포가 줄어드는 변화가 생기는 걸로 알려져 있어서 최근에는 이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을 찾아내는 검사가 개발이 됐습니다. 그게 아밀로이드 PET 검사인데요. 아밀로이드 PET 검사를 봐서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이는 거에서 보면 6시간 이하, 6에서 7시간, 7시간 이상 봤을 때 붉게 보이는, 6시간 이하에서 보이는 이런 붉게 보이는 부분들이 바로 아밀로이드가 축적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면 시간이 적을수록 아밀로이드 축적이 높게 나왔다는 연구 보고가 나와 있다는 뜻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연구에 참여했던 분들은 치매가 없었던 분들입니다. 치매가 전혀 없고 인지장애가 없었는데 잠자는 시간만 7시간 또 6시간으로 나눠서 했더니 증상은 아직은 없는데 아밀로이드가 너무 많이 쌓여 있는 거죠. 이런 분들이 훨씬 더 치매로 진행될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종합적으로 다음, 그래서 이제 수면 장애가 어떤 문제를 초래하는가.
네, 네, 요걸로 해볼까요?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수면 중에서 깊은 수면을 말할 때 이 서파 수면을 얘기합니다. 이 서파 수면에서 나이가 들수록 줄어들고 서파 수면이 적으면 적을수록 수면의 피로 회복이 잘 안 되는 거죠. 두 번째, 이제 산소 포화도 감소되면 수면 중에 이루어지는 뇌세포의 기능 회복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불면증이거나 수면무호흡증이거나 기타 다른 수면 질환들이 야간에 노인들에서 많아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잠을 못 자게 되면 긴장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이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혈압도 올라가고 가슴도 두근두근두근하고 그러면서 혈당이 올라가게 됩니다. 뇌에서는 이제 수면 중에 이 아밀로이드라는 노폐 단백질을 몸 밖으로, 뇌 밖으로 배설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아밀로이드 배출이 안 되니까 이 뇌 안에 아밀로이드가 더 많이 쌓이게 되고, 이러한 것들이 결국 알츠하이머 disease를 일으킨다. 그리고 수면 중에 이제 저산소증에 의한 뇌기능 저하가 결국은 뇌세포의 turnover라고 말할 수도 있고 유지 보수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기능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고, 또 이런 스트레스에 의해서 생기는 염증성 변화 또는 혈압의 증가, 혈당의 증가, 이런 것들은 대사증후군을 일으키고 동맥경화증을 일으킵니다.
네.
동맥경화증을 일으키게 되면 뇌 안에 있는 아주 작은 혈관에서부터 굵은 혈관들에가 혈관벽에가 노폐물이 쌓이게 되죠.
네.
그렇게 되면 그 안에서의 어떤 혈류 저하가 될 수도 있고 성분 어떤 영양물질의 공급에도 지장을 초래하게 되고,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 알츠하이머 병을 일으키게 된다.
그러면 치매 생겨서 뇌가 정말 많이 손상이 되기 시작되면 수면의 문제도 더 많아진다고 이제 연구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뭐냐 그러면 잠을 너무 많이 자거나 아예 안 자거나 또는 이제 한동안은 계속 잠만 자다가 한동안은 계속 잠을 안 자고 돌아다니는 현상들이 잘 나타난다는 거죠.
네.
이 주 문제는 수면 각성 리듬의 변화가 많다라는 겁니다. 수면 각성 리듬의 변화가 많아서 밤낮이 주로 바뀌었다고 표현했던 것들이 일단 첫 번째지만, 이 다른 수면 장애 질환들도 많이 동반되어 있다는 것이 치매 환자에서 보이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무호흡증이 더 일반인에 비해서 더 많이 생기는 것 같다. 그리고 자기 전에 다리가 불편해서 답답해가지고 움직이고 힘들어 잠들기 힘들어하는 하지 불안증 요소도 많고, 꿈꾸는 수면 중에 꿈에서 나타나는 행동을 그대로 표현하는 행동장애도 잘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치매 환자들의 형상하는 아주 상징적인 그림인데, 결국은 정상적인 뇌가 이렇게 빵빵하던 게 나이가 들거나 치매가 시작되면 이렇게 스폰지처럼 쭈그러듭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뇌가 깨어 있으려면 요 생체 시계라고 하는 요 시상하부라는 요 부위가 아주 건강해야 돼요. 근데 이게 제일 먼저 망가지니까 생체 시계가 망가지니 자고 깨는 리듬이 뒤죽박죽 됩니다. 잠자는 시간이 빨라지기도 하고 늦춰지기도 하고 말씀하신 대로 밤에 잠이 오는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또 하나는 뇌가 각성이 되면 요게 깨어있으면 각성 중추가 켜져서 뇌가 활성화돼서 우리가 깨어있게 되는데, 뇌가 쭈그러드니까 깨어있으라고 해도 깨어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에 계속 졸리게 됩니다. 두 번째는 여기 숨골에, 여기가 숨골인데요. 여기 숨골에서 호흡을 조절해요. 대뇌가 호흡 중추를 조절해 주는데 이게 망가지고 호흡을 조절을 못해요. 치매 환자들이 수면 무호흡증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아마 연구에 따라서는 전체 환자의 40%에서 50%가 수면 무호흡증이 동반된다고 한다니까, 치매가 걸리면 잠도 못 자지만 수면 무호흡증도 많아지고요. 또 하나는 다 팔다리를 조절하는 운동신경들이 여기 중뇌 쪽에 조절되는데 이게 망가지니까 팔다리를 자꾸 떨게 되는 하지불안 증후군 <laughs> 같은 질병들, 렘수면 행동장애가 또 따라오는 문제가 생겨서 결국 수면의 문제, 수면장애는 뇌의 문제로 인해 생기는 결과니까 뇌가 망가지니 수면장애가 다 따라올 수밖에 없어서 김후원 교수님 말씀에 이 많은 장애들이 오게 되고, 이런 장애가 오니까 수면이 또 망가지니 다양한 우리 몸의 회복 기능이나 뇌 손상이 진행되는 걸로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파킨슨병은 이 중뇌에서 도파민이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도파민이 기저핵이라고 이 푸른 빛으로 도는데 도파민을 전달해야지 얘들이 운동을 잘 부드럽게 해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 도파민은 자전거에 기름칠을 해주는 겁니다. 기름을 조금씩 조금씩 뿌려줘야지 이 기계 회로가 잘 돌아가는데, 파킨슨은 도파민이 안 만들어지니까 기름칠이 안 되니까 기계가 뻑뻑해져요. 그래서 행동이 느려지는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행되면 여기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주변으로 이렇게 다 망가지는 일이, 그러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처음에는 파킨슨이 여기 있다가 주변으로 이렇게 뻘겋게 물드는 일이 생겨서 뇌가 망가지니 다양한 증상이 만들어집니다. 처음에는 운동 증상뿐만 아니라 잠도 못 자는 증상, 성격의 변화, 치매까지 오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파킨슨 환자가 있게 되면 처음에 여기가 중뇌잖아요. 도파민 등 바로 옆에가 생체시계예요. 여기가 망가지게 되니까 일주기 리듬 장애가 오고요. 잠을 불규칙하게 자게 되고, 또 생체시계가 낮에 깨어있게 해줘야 되는데 못 깨어있게 하니까 낮에 너무 졸려요. 또 밑으로 내려가면 숨골이 망가지니까 다리를 자꾸 떠는 주기적 하지운동증이나 하지불안 증후군이 생기게 되고, 또 렘수면 행동장애 당연히 오죠.
또 호흡을 조절하는 호흡 조절 중추 장치가, 호흡 중추가 이 숨골에 있거든요. 이거 망가지니까 수면 무호흡증이 생겨요. 호흡을 조절 못해요. 근육을 자꾸 처지게 돼요. 그러니까 무호흡증도 많이 옵니다. 이런 총체적인 문제로 불면증이 생기죠. 또 굳어지니까 통증이 많이 와요.
굳어져요. 경직이 돼서.
그냥 낮에도 통증이 왔지만 못 돌리고, 그리고 악몽도 되게 많은 문제가 생겨서 파킨슨병이 오기 전에도 렘수면장애 오지만 파킨슨이 시작되면 지금 말한 굉장히 많은 수면장애들이 따라오게 되고, 이렇기 때문에 수면으로 우리가 정상화되고 회복돼야 되는 기능이 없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몸을 잘 못 돌립니다. 예.
그러니까 퇴행이 굉장히 빨라지는 문제가 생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잠을 잘 자게 하는 방법들을 우리가 나이가 들더라도 치매거나 파킨슨이 생기기 전에도 잠자는 습관들을 잘 유지하시는 거를 유지하는 게 좋고, 혹시 뇌 퇴행이 시작되더라도 스스로 잠을 잘 잘 수 있는 습관들을 계속 만들어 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침에 자고 나면 피곤한 물질인 아데노신이 뇌에 차곡차곡 쌓여요. 이게 꽉 차면 우리는 잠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자야 돼요. 쓰러지는 거고요. 이것만 갖고 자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것도 말씀드렸는데 해외여행을 갔을 때 비행기에서 한 잠도 안 자고 30몇 시간 동안 잠을 안 자고 밤에 자려고 하면 잠을 못 자잖아요. 그게 시차 때문에 못 자는 건데 피곤하다면 36시간 안 잤으니 쓰러져 자야죠. 하나의 자고 깨는 거에 또 하나의 요인이 C입니다. 일주기 리듬이에요. 자고 깨는 리듬이 있어요. 내가 잠을 24시간 안 자더라도 내 몸에는 자고 깨는 욕구와 잠을 안 자는 욕구가 계속 24시간 단위로 흘러가는 게 있습니다. 내가 안 잔다고 이 욕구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이걸 일주기 리듬이라고 하죠. 이 일주기 리듬이 깨는 리듬과 자는 리듬이 맞물려 있는데, 이 수면의 욕구와 잠자는 시간대가 내가 졸리는 시간대 일주기 리듬이 맞물렸을 때 우리는 푹 자는 거예요. 근데 생체 시계가 켜져 있을 때 나는 피곤해서 자면은 이거는 낮잠입니다. 낮잠은 길게 못 자요. 잠깐 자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생체 시계가 꺼졌을 때 자는 잠이 긴 잠이고 그 잠이 얕은 잠, 깊은 잠, 꿈잠의 사이클이 돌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자는 거는 생체 시계가 꺼지는 시간을 잘 만들고 거기에 맞춰서 몸에 피곤한 걸 쌓아야 돼요. 결국은 이 두 개가 맞물려서 요때 자는 겁니다. 여기가 생체 시계 켜졌을 때 피곤을 극대화시켜서 자면 낮잠인 거죠. 이렇게 되면 밤잠이 또 망가지게 됩니다. 또 거꾸로 밤에 자는 생체 시계는 잘 오르는데 잠의 욕구는 굉장히 낮아요. 왜냐하면 낮잠을 잤거나 아니면 정말 아무것도 안 해서 운동 안 해서 낮으면 요 차이가 떨어지기 때문에 길게 못 자고 자꾸 깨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낮에 운동 열심히 하셔서 몸에 피로물질을 차곡차곡 쌓이는데 그 꽉 채우는 시간이 내가 자는 시간에 맞춰야 돼요. 조금씩 조금씩 강도를 높여서 저녁 시간에 최고조를 일으켜야 됩니다. 그래서 오후 한 두세 시가 최고조 운동 시간을 맞추고 이후부터는 조금씩 떨어뜨려야 됩니다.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는 건 도움이 됩니다. 그래야지 피로물질이 많이 쌓이니까요. 낮잠은 안 자는 게 좋습니다. 낮잠을 잔다면 딱 20분 이내로만 자는 게 모든 연구 결과에서 밤잠의 최고조를 나타냅니다. 카페인 섭취를 줄이십시오. 드시더라도 한 잔 이내로 드시고 오후 2시에서 3시 이전에 드시면 괜찮습니다. 또 하나는 자고 깨는 일주기 리듬을 일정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자고 깨는 시간을 딱 고정해야 됩니다. 내가 어제 2시간밖에 못 자도 일어난 시간은 7시면 7시에 일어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하는 것도 규칙적으로 하십시오. 식사하는 것들이 생체 시계를 자극하는 또 다른 자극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입맛 없을 땐 안 먹고 이러지 마시고 아침, 점심시간, 저녁 시간을 딱 고정해 놓고 드십시오. 낮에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20분에 30분 햇빛 쬐는 거 너무나 좋습니다. 생체 시계를 계속 켜지게 하는 효과를 보입니다. 낮에 가만히 있지 마시고 움직이십시오. 햇빛과 움직임, 그 다음에 식사는 이 세 가지가 생체 시계를 가장 활성화시키는 자극이기 때문에 계속 낮에 켜줘야 됩니다. 자기 전에 생체 시계가 꺼져야 되는데 빛을 쬐면, 특히 핸드폰에 나오는 LED, OLED 나오는 블루 라이트는 뇌를 깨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 시간에는 봐도 되는데 자기 2시간 전부터는 핸드폰, 컴퓨터 이런 걸 차단하시는 게 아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질문이 하나 왔네요. 김원 교수님 잘 주무시나요?
이제 나이가 들면서 보니까 잠을 잘 못 잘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더라고요.
그 말씀대로 누구나 나이 들면 변화가 와요. 그런데 잘 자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저는 그래도 11시 전에는 어떻게든가 자려고 노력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그리고 낮에 교수님은 낮잠 잔다고 좀 저도 낮잠을 피곤할 땐 자지만 가능한 안 자려고 노력하고요. 낮에 움직이려고 노력하고 자기 전에는 핸드폰 안 보려고 노력하는 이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잘 자는 방법은 살 빼는 방법하고 똑같습니다. 살 빼는 방법 다 잘 아세요. 운동 열심히 하고요. 적게 먹고요. 늦게 안 먹고 이거 다 아시는데 그걸 잘 못 지켜서 살이 안 빠지지 않습니까? 잠자는 방법 제가 말씀드리고 교수님 말씀드렸던 내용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예요. 그거를 잘 지키는 것들이 또 지키려고 하는 노력들이 중요한 겁니다. 노력은 안 하고 왜 내가 살이 안 빠져 잠을 왜 못 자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하십시오.
예, 두 얘기가 다 저한테 해당되는 얘기 같아서 <laughs> 살 빼는 얘기도 그렇고 잠자는 얘기도 그렇고.
아유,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해바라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
해바라기는 해가 켜졌을 때는 이파리를 내밀고 해를 향해서 바라보고 있어요. 햇빛이 있을 때는 움직이십시오. 나를 움직이라는 내용이고 내 몸을 활성화시키고 뇌를 깨우라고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햇빛에 맞춰서 살면 됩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면 뇌도 좀 억제시키고요, 몸도 좀 억제시키고요. 그렇게 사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잘 주무시는 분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 관심 가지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